안녕하세요. 동포세계 김용필입니다. 네, 오늘은 시월 이십오일입니다. 네, 이 시간에는 이 동포 체류 지원 방송으로요, 어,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뭐, 최근에 여러분들께서 이 고충 상담으로 해온 내용에 대해서 이 답변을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어, 한국에서 생활을 하시면서, 어, 어려움을 겪고 있는, 또 알고 싶어하는 내용 언제든 이렇게 물어보시면은 제가 또 성심성의껏 알아보고요, 여러분들에게 예, 또 개별적으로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나서 또 방송을 함께 하시는 분들하고 공유할 필요가 있다 그러면 이렇게 또, 어, 방송으로, 어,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와 같은 비슷한, 어, 그런 상황에 있는 분들에게도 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니까요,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세 가지 문제인데요. 어쨌든, 어, 국내에 이제 자녀를 데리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십니다. 그러니까 지금 학교에 다니는, 재학하고 있는 아이들에게는, 어, 재외동포 체류 자격을 부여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쨌든 그 재외동포 체류 자격을 부여받는 아이들이 어떤 학교 생활도 좀 잘하고 안정제를 하기 위해서, 예, 또 학교에 다닐 수 있도록 또 이렇게 유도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학교에 재학 중인 동포 자녀들에게, 예, 중국 동포나 이 구소련 지역에서 온 동포 자녀들에게 재외동포 체류 자격을 부여를 해주고 있죠. 그래서 그와 관련돼서 또 문의를 해 오신 분이 있습니다. 이 학, 아이가 이 학교에 잘 적응하지 못하고, 이 그런데 이 만약에 이 학교에 다니지 않으면은 이 재외동포 체류 자격이 어떻게 되느냐, 뭐 이렇게 문의해 오신 분도 있고요. 어, 그리고 또 아이의 진로와 관련돼서, 어, 또, 어, 부모 입장에서 아이의 또 꿈을 이루게 해주기 위해서 이 재외동포 체류 자격으로 있는 이 동포 학부모가 어떻게 보면 빨리 한국 국적을 취득할 수 있는지, 뭐 이와 관련돼서도 문의해 주신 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또 이 중국 동포분인데요. 어, 지금 전 결혼 비자 에프 육으로 계신 분이 있는데, 이 과거에 위명 여권을 사용을 했던 그런 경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결혼 비자로 체류 중에 있는데, 이 혼인귀화를 하고자 하는데, 예, 과거에 이 위명 여권 사용한 거, 이것 때문에, 어, 귀화를 하는 데에 걸림돌이 되는 게 아니냐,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 뭐 이렇게 또 문의해 오신 분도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한번, 어, 첫 번째 질문, 이 과거 위명여권 사용 경력이 있는 결혼비자의 혼인귀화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런 내용입니다. 어, 저는 중국 동포입니다. 이천십오 년에 위명여권으로 강제 추방이 된 바가 있고, 이천십팔 년에 방문 취업 비자로 재입국을 해서 이천십구 년에 한국인 남성과 결혼해서 현재는 결혼 비자로 거주 중에 있습니다. 한국 국적으로 귀화 신청을 하고 싶은데 과거에 위명여권으로 강제 추방된 이력이 있는지라 불허가 나올까 우려되어 신청을 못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언제 신청하면은 귀화 허가가 나올까요? 혹 신청이 가능하다면은 어떤 절차를 밟아야 되는지요? 네, 먼저 답변을 드리면은요, 이 결혼비자 에프 유, 네, 요거는 좀 까다로운 심사 걸, 절차를 받고선 이 부여받게 되죠. 어, 그래서 이 한국인하고 정상적인 혼인관계가 계속해서 이루어지는 상황이라고 하면은 이 문의해 주신 분의 귀화 신청하면은 이 국적 취득이, 어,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먼저 판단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하신 것처럼 과거에 이 위명여권 사용이 이 다소 걸림돌이 될 수 있다는 그런 의견도 있습니다. 어, 결국은 이 법무부에서 국적 심사를 하는 이 심사관이 이 어떻게 보느냐가 이 주요 변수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어, 그러니까 한 번쯤은 뭐 귀화가 이 불허가 될 수가 있다. 그래서 그거를 각오를 하고 일단 귀화 신청을 하고, 또 한 번쯤은 귀화 불허가 되면은 또 다시 귀화 신청을 이 차에 가서 하면은 그때는 무난하지 않겠냐, 이런, 어, 판단을 내린다는 거죠. 일단 이 국제 결혼 이민자가 귀화 신청을 하려면은 일반 귀화 절차를 밟아야 합니다. 어, 기본적으로 생계 유지 능력에 있어야 하고요. 또 귀화 시험을 통과해야 합니다. 어, 귀화 시험은 좀 까다롭다고 많이 하죠. 그래서 이 한국어, 어, 이 또, 또 한국 사회 문화 이해 정도를 평가하는 사회통합 프로그램, 이거를 이수를 하고, 또 귀화형 종합평가 요거로 좀 대처할 수 있어서 이렇게 사회통합 프로그램에 이 참여를 하면은 좀 수월하다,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 문제는 이런 품위 단정인데요. 이 과거에 이 범죄 경력이 있으면은 이 품의 단정 때문에 귀화 허가가 이 불허되는 사례가 이 적지 않게 있습니다. 이 불법 체류를 했던 경력이 있거나 또 이렇게 위명여권을 사용한 그런 경력이 있거나 그러면은, 어, 귀화 허가가, 어, 다소 수월하지 못하고 걸림돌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귀화 시-, 신청을 하자마자 바로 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한 번, 두 번 이렇게, 어, 재차 신청을 해서, 어, 이렇게 하게 된다, 이런 겁니다. 어, 근데 어쨌든 이렇게 과거에 좀, 어, 불법 경력이 있다 그러면은 이 불허가 나올 것을 좀 염두에 두고 그래도 뭐 귀화를 하고자 하면 귀화 신청을 해야겠죠. 어, 그래서 심사관이 한 번쯤은 불허를 할 가능성이 있다. 뭐 요거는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다, 이런 의견입니다. 어, 그러나 평소에 좀 좋은 일을 하거나 이 봉사활동을 한 이런 경력 등이 있으면은 좀 참작할 만한 그런 내용, 뭐 사회적으로, 어, 이렇게 좋은 일을 했다 그런 게 있다고 하면은, 어, 바로 이 불허를 하지 않고 이 허가를 내줄 수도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어쨌든 이 심사관이 여러 가지 서류라든가 뭐 이런 걸 보고, 어, 판단에 달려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참고로 제가 이렇게 답변을 드린 거는 지금, 어, 행정사로 일하고 있는 이 김준태, 예, 행정사님, 어, 지금은 동대문 쪽에서, 어, 주로 이 고려인 동포들을 상대를 하면서 이렇게 상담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이 너머 이 고려인 지원센터에 이렇게 서울 상담소장으로 활동하고 있는 이 김준태 소장님의, 예, 이렇게 자문을 얻어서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 두 번째 질문은요. 어, 재외동포 체류 자격을 부여를 받고 학교에 다니기 싫어하는 이 동포 자녀 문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한국에서 이 중학교 이 학년에 재학 중인 중국 동포 학생입니다. 재학 조건으로 재외동포 체류 자격을 부여받았습니다. 문제는 아이가 학교 생활에 적응하지 못하고 학교를 가기 싫어합니다. 만약 학교를 다니지 않으면은 나중에 재외동포 비자 연장을 받는데 지장이 있는지요? 어, 그러니까 연장을 받을 수 있냐? 뭐 이런 질문이 되겠습니다. 이 재학 중인 동포 자녀에게 이 년 주기로 해서 F 사 재외동포 체류 자격을 부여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정책을 실시한 지가 지금 이 년이 됐나요? 어, 뭐 최근에 실시, 거의 실시를 했죠. 그런 일환으로 현재 아이들이 재학 중이면은 재외동포 체류 자격을 부여받는데요.
체류 연장을 할 때 학교를 다니지 않으면은 글쎄요, 이 보통 이제는 뭐 동반 비자 에프 원 비자로 이 변경을 해주거나, 어, 그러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또 고등학교 학력 인정을 받는 이 검정고시에 합격을 하면은 고등학교를 졸업하지 않고도 재외동포 비자를 부여받을 수가 있게 되죠. 어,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린 거는 이제 법무부의 예, 정책 실무 지침 안내를 보고 이 판단해보는 저의 판단입니다. 근데 이제 이 분야의 전문성을 지닌 행정사님 또 동포체류지원센터 관련자분들께 좀 의견을 좀 들어봤는데요. 일단은 이 제도 시행이 이 년이 경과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사례로 이 상담한 경우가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자녀의 재외동포 비자를 거의 그대로 유지시켜 줄 것이라고 하는 이 그런 의견도 있었습니다. 이 제도 시행이 얼마 안 되고 뭐 이런 것 때문에 정확하게 뭐 학답을 드릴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학생, 어린 자녀이기 때문에 한번 재외동포 체류 자격 부여를 해줬으면은, 어, 학교를 다니든 아니든, 어, 계속 유지시켜 줄 것이다, 뭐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가장 좋은 거는 아이가 어떻게 했었는지 잘 학교에 적응해서 다닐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안내를 해주는 게 필요하겠죠. 어, 그렇지 않으면은 뭐 검정고시 시험을 좀 준비를 해서, 어, 그 고등학교, 어, 과정을 인정받는 검정고시를 받게 되면은 역시 또 재외동포 체류 자격을 또 부여받을 수 있으니까요. 어, 그렇게 참고해서, 어, 이렇게 좀 아이의 진로 문제를 또 체류 자격 문제를, 어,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요, 이 재외동포 체류 자격, 이 중국 동포, 이 한국 국적 취득 관련돼서 좀 문의가 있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아, 이 경우는 약간 좀 특이한 경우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어, 먼저 사연부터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재외동포 체류 자격의 중국 동포입니다. 현재 저는 이혼을 하고 홀로 중학교 일 학년에 다니는 딸을 데리고 있습니다. 일곱 살 때 한국에 데려와서 현재 한국에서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중학교에 입학을 했습니다. 그리고 재학 중인 그 동포 자녀에게 에프 사 재외동포 체류 자격을 부여해준다는 정책이 나와서 현재는 딸은 재외동포 체류 자격에 있습니다. 네, 중학교 일 학년생 재외동포 체류 자격을 있다는 거죠. 제가 문의드리고 싶은 것은 딸은 중학교 일 학년생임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진로를 정해놓고 있습니다. 이 부사관 행정과가 있는 고등학교에 진학하는 꿈입니다.
그래서 알아보니까 이 부사관 행정고등학교에 입학을 하려면은 아이가 한국 국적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부사관제도 아시죠? 이 한국의 군대 보면은 하사, 중사, 이게 그냥 부사관이죠. 그 다음에 또 이제는 장교로 가는 게 있는데, 그러니까 부사관 행정 전문 이 고등학교를 졸업하면은 졸업하자마자 이렇게 군인 신분이 되는 거죠. 어, 그러다 보니까 아마 이 고등학교 입학 과정에서도 이 한국 국적이어야 된다는, 어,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딸을 위해서라도 한국 국적을 취득해야겠다는 마음을 먹고 있는데요. 알아보니까 연간 소득이 사천삼백만 원 이상이 되거나 자산이 사억 오천만 원 이상 있어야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현재 서울의 모 식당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월급이 삼백만 원이 조금 안 됩니다. 이런 경우 어떻게 하면 되는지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여기저기 알아보는 중에 이렇게, 어, 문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런 사연이었습니다. 어, 먼저 이 따님이 중학교 일 학년생인데요. 이 자기 앞길을 정해서 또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것 같아서 기특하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또 어머니도 그런 딸을 두셔서 이 기뻐하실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이의 꿈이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우선 아이가 들어가고자 하는 이 부사관 행정고등학교, 뭐 다시 한 번 더 확인을 해보고 입학 가능 여부를 좀 생각을 해 보셨으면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보통 이 고등학교 입학은 이 교장 선생님의 의지에 따라서 이 가능성이 열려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재학 중이라도 뭐 따님이, 어, 또 한국 국적으로, 어, 귀화한다, 뭐 확신만 준다고 하면은 교장 선생님의 승인하에서 또 입학이 가능한 부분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아직 따님이 중학교 일 학년이니까요. 이 년이라는 시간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좀 어머니가 힘드시겠지만은 무엇보다도 어머니가 먼저 이 귀화, 한국 국적을 취득하는 게 필요한 부분이 있겠죠. 그렇게 하려면은 가장 지금 걸림돌이 되는 게 이제는 소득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조건에 부합되는 이 소득 신고를 할 수 있는 그런 직장을 찾아보는 그런 방법도, 어, 알아보는 게 필요하겠다. 그래서 그냥 그게 그냥 불가피해 보입니다. 이 재외동포 체류 자격의 동포는 좀 이 년간의 지속 체류하면은 시험 없이 뭐 소득 조건만 되면은 영주 자격을 취득할 수가 있죠. 그리고 영주 자격 취득과 동시에 귀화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이 귀화도 이 귀화 시험을 보거나 또 사회통합 프로그램 귀화용 종합평가 이런 거 역시 이 통과를 해야 되는 그런 절차와 시간이 필요합니다. 어, 그러나 지금 우선적으로는 소득 수준을 좀 높여서 영주 자격을 취득하는 것이 우선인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어머니가 이렇게 해서 그냥 귀화를 하게 되면은 아이는 특별 귀화를 통해서 보다 쉽게 한국 국적으로 또 귀화를 할 수 있다, 뭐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한 번 더 참고로 말씀드리면 현재 이 재외동포 체류 자격으로 있는 동포분들 뭐 이 년 지속적으로 체류하면은 시험 없이 영주 자격을 취득하고, 그러니까 좀 다소 수월하게 영주 자격을 취득할 수 있지만은 이렇게 소득 기준 때문에 이게 높아서 영주 자격을 취득 못하고 그 다음에 귀화도 못하는, 어, 그런 상황에 있다, 이런 어려움이 있다, 이런 호소, 호소라고 할게요. 그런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좀 중국 동포나 이 구수련 동포분들, 재외동포 체류 자격으로 있는 분들이 좀 영주 자격 또 귀화 이런 거에 있어서 이렇게 소득 이런 수준을 이렇게 까다롭게 볼 필요가 있겠는가, 좀 여기에 대한 완화 정책을 좀 정부 차원에서 한번 고려해 보는 게 필요하지 않겠는가 하는 이런 생각도 가져보게 됩니다. 근데 뭐 앞으로 또 이렇게 여러 가지 정책적으로 변할 수 있는 그런 또 여지들도 있으니까요. 어떤 정책 변화가 있는지 계속 관심을 갖고 봐야 할 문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동포 여러분들께서 문의해 주신 내용을 토대로 해서 이렇게 방송을 드렸습니다. 뭐 계속해서 또 이렇게 궁금한 게 있으면은 이렇게 물어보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알아보고, 어, 개별적으로도 답변을 드리고, 그리고 또 함께 공유를 하면은 좋겠다는 내용은 이렇게 방송으로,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동포세계신문 대표 편집장 김용필이었습니다.